안녕하세요. 맛있는 코딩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영상은 이미지 그리드 애니메이션에 관한 tutorial 영상입니다. 이 이미지들 모두 같은 로직으로 짜여져 있고 코드 한 줄만 다르게 해주면 이렇게 각각 다른 연출을 시켜줄 수 있는데요. 씨에스에스와 자바스크립트를 이용하여 만들어 보면서 오늘도 맛있게 소화해 보도록 합시다. 먼저 이렇게 기본적인 에이치티엠엘과 이미지 박스라는 클래스를 가진 div가 있고 스크립트에는 grid animation이라는 클래스를 만들어서 기본적으로 constructor와 애니메이션 로직을 담당할 animate 함수를 만들고 이미지 박스 div를 불러와서 우선 아무것도 없는 animate 함수를 실행시켜 놓았습니다. 씨에스에스에는 간단한 styling을 하고 이미지 박스에 width와 height를 이렇게 변수로 정의하여 받아왔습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이따가 각각의 조각 이미지들의 속성을 계산할 때 이 값들이 필요하기 때문인데요. 일단 이렇게만 짚어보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이미지 박스 element를 클래스의 constructor로 넘겨주고 this element로 받아줄게요. 다음 row와 column, 즉 조각 이미지들의 세로 가로 개수를 기본적으로 열다섯 개씩 해놓고 this row와 this col로 저장해줍니다. 칼럼이 행과 열에서는 열이고 우리가 생각하는 x와 y 좌표에서는 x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row는 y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값들을 this 점 element인 이미지 박스의 씨에스에스로 넘겨주고 min과 max 사이 랜덤 정수를 리턴하는 함수를 미리 정의해줍니다. 그리고 씨에스에스에서 방금 넘겨받은 row와 column을 이렇게 frag 다시 width와 frag 다시 height라는 이름으로 조각 이미지의 가로와 세로를 계산해 저장해줍니다. 아까 미리 저장해놓은 부모의 가로 세로 길이가 이런 식으로 활용이 되네요. 그리고 이미지 유알엘을 미리 이렇게 빼서 깔끔해 보이게 저장해줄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animate 함수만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각각의 조각 이미지를 컨트롤 하려면 어떻게 할까요? 네, row와 column 곱한 것이 조각 이미지 총 개수가 되니까 각각의 조각 이미지를 컨트롤해주기 위해서 이중 for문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렇게 이중 for문을 정의한 후 조각 이미지를 위한 div를 fragment란 이름으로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class name을 fragment로 한 후 씨에스에스로 각각의 조각 이미지에 x와 y 좌표를 넘겨줍니다. 이 x와 y 좌표를 이용해서 씨에스에스에서 이미지를 그려줄 거예요. j가 this 점 col for문을 도니까 x에 넘겨주면 되겠죠? I는 반대로 y 값이 되겠네요. 이렇게 한 후 이미지 박스에 이 모든 fragment를 넣어주고 씨에스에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fragment란 클래스에 아까 구한 frag 다시 width와 frag 다시 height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백그라운드로 이미지를 그려줄 건데요.
각각의 div에 이미지를 background 속성으로 그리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가 사용할 속성은 이렇게 네 가지인데요. background image는 image 다시 유알엘이 되겠고 background repeat은 no repeat이 되겠죠. 여기서 중요한 나머지 두 가지 속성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다음처럼 this 점 col이 이고 this 점 row가 삼인 클래스가 있다고 합시다. 그럼 이중 for문에서 j와 i를 넘겨줄 텐데 j와 i는 영부터 시작하니까 각각의 fragment는 다음과 같은 x와 y를 갖고 있겠죠. 근데 아까 j와 i를 각각 찍찍 x와 찍찍 y로 넘겨줬으니까 각각의 fragment는 다음처럼 씨에스에스에서 변수를 가지고 있게 됩니다. 그럼 각각의 fragment 위에 background position으로 배경을 움직여서 하나의 사진처럼 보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각각의 fragment 위에 background image가 다음과 같이 background position으로 움직여주면 하나의 이미지처럼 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뭔가 규칙성이 보이지 않나요? 마지막 요소부터 보면 이미지 조각의 가로 길이인 frag width에 일을 곱한 만큼 왼쪽으로 이동하고 frag height에 이를 곱한 만큼 위로 움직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 위에 있는 fragment도 마찬가지로 frag width에 일을 곱한 만큼 왼쪽으로 이동하고 frag height에 일을 곱한 만큼 위로 올라갔네요. 즉 background position을 X축으로 frag width 곱하기 각각의 X만큼을 마이너스로 움직여주고 Y축으로 frag height 곱하기 각각의 Y만큼을 마이너스로 움직여주면 되겠죠. 그럼 종합적으로 background size는 부모의 가로와 세로 길이가 되겠고 background position은 방금 구한 값이 되겠습니다. 그럼 돌아와서 background position에 움직여야 할 x를 x offset이라고 하고 x 곱하기 frag width 곱하기 마이너스 일, 움직여야 할 y를 y offset이라 하고 y 곱하기 frag height 곱하기 마이너스 일로 한 후 background 속성을 설명드린 대로 넣어보게 되면 다음처럼 하나의 이미지처럼 보이는 것까지 완성이 되었네요. 이제 각각의 fragment를 다른 타이밍에 나타나게 해주면 되는데요. 저희는 애니메이션 delay를 활용하고자 합니다. 이 delay 한 줄만 바꾸면 다른 디스플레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먼저 delay를 i라고 정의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씨에스에스로 delay란 이름으로 millisecond 단위로 넘겨주겠습니다. animation duration도 이 초로 정의해서 같이 넘겨줄게요. 애니메이션을 먼저 정의해줘야 하는데요. Flip이라고 네이밍하고 간단하게 transform rotate x만 마이너스 백팔십 도에서 영 도로, 즉 카드 뒷면에서 앞면으로 넘어가듯이만 보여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fragment 안에서 애니메이션을 다음과 같이 자바스크립트에서 받아온 값으로 설정하게 되면 애니메이션이 너무 빨라 delay에 칠십 정도 곱한 값을 넘겨줄게요. 그럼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애니메이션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왜 위에서 아래로 애니메이션이 되었을까요?
여기서 i 값은 이 오른쪽 y 값들이 되겠죠? 그럼 delay 계산값이 적은 위에서부터 애니메이션이 실행이 되는 것이지요. 그럼 애니메이션을 rotate x만 하는 게 아니라 서로 교차하면서 옆에 게 rotate x로 회전하면 그 옆에 건 rotate y로 번갈아가며 회전시켜주기 위해서 isOdd란 변수에 i와 j를 더한 값을 이로 나눈 나머지가 영인지 리턴 받습니다. 그리고 rotate x란 변수에 isOdd면 마이너스 백팔십 도에서 시작하고 아니면 그대로 영 도로 있고, rotate y란 변수에 isOdd면 반대로 영으로 그대로 있고 아니면 마이너스 백팔십 도에서 시작하도록 해줘서 씨에스에스로 전달해줍니다. 그리고 fragment에서 rotate x와 rotate y를 영으로 초기화해준 후 transform에 시작 rotate 값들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flip 애니메이션의 시작 값을 이 rotate x와 rotate y 변수로 대체해주면 다음처럼 잘 작동은 하는데 조금 어색하게 동작하네요. 이는 카드 뒷면일 땐 안 보여줘야 하는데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간단하게 back face visibility를 hidden으로 해주고 조금 더 다듬어서 이쁘게 flip이 되도록 수정해주겠습니다. 그리고 transform 성능을 높이기 위해 will change transform 속성도 추가해주겠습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이쁘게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게 작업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애니메이션이 끝났는데 하나의 이미지처럼 안 보이고 이렇게 버그처럼 서로 딱딱 맞지가 않는데요. 저도 정확한 원인은 모르는데 자바스크립트 맨 마지막에 setTimeout으로 애니메이션이 끝난 타이밍에 transform과 애니메이션 관련된 속성들을 모두 이니셜로 초기화해주면 이렇게 버그 없이 동작이 되는 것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delay 한 줄만 바꿔가면서 다른 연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현재는 위에서 아래로 애니메이션이 되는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디스플레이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간단하게 delay에 i 대신 j를 넣으면 되겠네요. 그럼 이제 delay 값 응용을 몇 가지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분들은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서 코드펜에 올린 작업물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간단한 첫 번째 랜덤 방향부터 보면 우선 편의상 x와 y를 따로 변수로 둘 건데요. 다음처럼 예시가 있을 때 제일 큰 값 x는 이가 될 텐데 바로 this 점 column 마이너스 일이고 y 값은 바로 this 점 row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fragment들이 랜덤하게 delay 값을 가지려면 간단하게 i와 j 상관없이 영부터 x와 y를 더한 값, 즉 여기서는 영부터 사 사이 랜덤 값을 delay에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이 delay 값에 넣어주면 이렇게 잘 동작이 되네요. 다음으로 두 번째 방향을 보겠습니다. 이것도 아주 간단한데요. 왼쪽 위가 가장 먼저 실행되고 오른쪽 아래가 가장 마지막에 실행이 되려면 delay는 i와 j를 더한 값으로 해주면 값이 가장 작은 왼쪽 위에서부터 실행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delay 값을 변경해주면 다음과 같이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방금 이 번의 반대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 번 상태에서 사가 영이 되고 삼이 일이 되고 일이 삼이 되고 영이 사가 되어야 하는데요. 바로 x와 y를 더한 값에서 방금 값을 빼면 되겠죠. 이렇게 delay 값을 변경해주면 마찬가지로 이 번의 반대로도 잘 동작이 되네요. 네 번째로 가운데에서 대각선 방향으로 디스플레이 해보겠습니다. 가운데서 시작해야 하니까 가운데 값이 필요한데요. 간단하게 x와 y를 더한 값을 이로 나누면 가운데 값이 되겠죠? 이 값에서 j와 i를 더한 값을 빼게 되면 다음처럼 가운데를 중심으로 양수, 음수로 같은 숫자 값을 가지게 됩니다. 그럼 여기에 math abs라는 함수로 절대값을 씌워주면 이렇게 대각선으로 대칭을 이루게 됩니다. 그럼 delay 값을 방금 구한 값으로 변경하면 이렇게 잘 동작이 되네요. 다섯 번째로 방금 한 방향을 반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방법은 이번에 반대 방향으로 한 것과 비슷한데요. 방금 전에 완성한 값을 가운데 값에서 빼주게 되면 다음처럼 양쪽 모서리 영부터 애니메이션이 시작하게 됩니다. 그럼 값을 변경해주면 동작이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운데에서 원형으로 퍼지는 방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좀 전까지는 J와 I를 같이 둘이 묶어서 계산했었는데요. 이번엔 J와 I를 분리하여 각각 작업해줘야 합니다. J 값이 다음과 같이 있을 때 X만 우선 X를 이로 나눈 값에서 J를 빼게 되면 다음처럼 세로 전체가 일, 영, 마이너스 일로 통일이 됩니다. 그럼 절대값을 씌우면 세로 전체가 일, 영, 일로 통일이 되죠. Y도 X처럼 똑같이 하면 다음처럼 가로 전체가 일, 영, 일이 됩니다. 즉 X는 세로 기준, Y는 가로 기준으로 가운데를 중심으로 일씩 증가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두 값을 더해주면 다음처럼 가운데를 중심으로 원형으로 일씩 증가하는 모습이 됩니다. Delay 값을 방금 구한 값으로 변경하면 원형 모양도 구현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delay 값을 수학을 이용해서 요리조리 다듬다 보면 멋진 디스플레이 효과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좋은 delay 수식값 아이디어가 있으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